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찬종의 매일뉴욕의 오찬종 특파원입니다. 생방송은 종료가 됐지만 급하게 전해드릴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십이 소비자 지수가 좀 전에 발표가 됐는데요. 이 지표가 뭐냐면 소비자들이 경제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낙관적으로 보는지 비관적으로 보는지 이렇게 매달 집계를 하는 지표고요. 아시다시피 미국 경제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소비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곧 경제의 성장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지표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표가 구십팔 점 삼으로 백 아래로 발표가 좀 전에 됐습니다. 전달엔 백오 점 삼이었고 예상치는 백이 점 칠이었는데 이보다 크게 떨어진 수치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백 아래로 내려왔던 이후에 이후엔 쭉 위로 올라왔었는데 그리고 최근 들어서 조금 둔화되는 흐름이 감지됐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다시 백 아래로 하락을 하게 된 거죠. 미국의 소비자들이 경제활동에 대해서 이전보다 훨씬 더 덜 낙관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지표가 나오게 됐고요. 이렇게 하락하게 된 이유, 최근에 불거지고 있는 인플레이션 우려라든지 그리고 최근에 관세 정책 등 여러 가지 정책적 불확실성이 다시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현지 월가에서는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표가 나쁘게 나오게 되면 미국의 국채금리라든지 그리고 주가 시장에도 즉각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살펴보면요, 미국의 십 년물 금리는 구 비피 가까이 발표 나온 직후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표만, 국채금리만 지금 떨어져서 사 점 삼, 십 년물 같은 경우는 사 점 삼 선을 아슬아슬하게 지키고 그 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주식시장에도 즉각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면요. 삼 대 지수가 결과가 나오고 직후에 이렇게 장 초반 개장 상황에서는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나스닥만 약하게 좀 떨어지는 모습이 원래는 보여줬었는데, 근데 결과 발표가 나온 직후에 이렇게 수직 하락을 삼 대 지수 모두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으로 다우는 영 점 삼 퍼센트 넘게 떨어지고 있고 나스닥은 일 퍼센트 넘게 일 퍼센트 중반의 하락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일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대 지수뿐만 아니라 러셀 지수도 일 퍼센트 넘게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지수도 하락하는 기운이 지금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피비지별 들어가서 구체적으로 종목별로 한번 살펴보면요. 전체적으로 빅테크를 중심으로 빨간 등이 많이 켜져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장 초반에 약보합하는 모습을 넘어서서 삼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는 출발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외에 반도체주 전체가 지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도체뿐만 아니라 아마존 삼 퍼센트 넘게 하락하고 테슬라는 육 퍼센트 넘게 칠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옮겨간 투심은 펩시라든지 코카콜라 아니면 월마트 같은 필수 소비재 쪽, 기타 필수 소비재 같은 방어주 쪽으로 옮겨가는 흐름을 장 초반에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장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경기 둔화 지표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십일 일에 발표가 됐었죠. 미시간대에서도요, 이월 소비자 심리지수를 전월 대비해서 십 퍼센트 낮은 육십사 점 칠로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후 가장 낮은 수치예요. 시장 전망치가 육십칠 점 팔이었는데 이를 밑도는 수치를 보여줬고요. 기업의 구매 심리까지도 같이 위축이 됐습니다. 에스앤피 글로벌에서 같은 날 발표를 했는데 구매관리지수, 서비스 구매관리지수가 사십구 점 칠이 집계가 됐습니다. 전달 오십이 점 구보다 크게 떨어진 모습을 보여줬죠. 이게 오십을 기준으로 나눠지는 수치인데 사십구 점 칠이니까 경기 위축을 뜻하는 데이터가 나오게 된 겁니다. 이렇게 지출 심리는 냉각이 되고 있는데 인플레이션 오히려 상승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미시간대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십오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치를 보여주게 됐습니다. 이렇게 최근에 연달아서 계속 경기 둔화 지표와 그리고 이어서 인플레에 관련된 지표가 나오게 되면서 오늘 지표와에 더 여-, 영향을 받으면서 소비자들이 크게, 투자자들이 크게 반응을 하고 있는 장 초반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렇게 엔비디아 같은 반도체주가 크게 하락하는 이유, 오늘 이 소식도 같이 한번 살펴봐야죠. 트럼프 대통령이 추가적으로 중국에 대한 반도체 규제를 꺼내들 가능성이 있다라는 블룸버그의 단독까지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기존에 바이든 정부가 시행했던 그런 대책에서 플러스 알파를 하겠다라는 건데요. 가장 첫 번째로는 에이에스엠엘이라든지 도쿄일렉트론 같은 장비 제조업체들이랑 협업을 해서 중국으로 들어가는 장비들을 이제 막아서겠다. 지금 자체적으로 규제를 하고 있지만 이를 더 넘어서는 규제를 내놓겠다라는 걸 논의 중이다라는 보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더 추가적으로 가장 중요한 엔비디아. 이 엔비디아가 기존의 규제를 피해서 에이치 이십 같은 좀 완화된 성능이 떨어진 그런 반도체 칩을 중국에 납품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마저도 막아설 가능성이 있다, 틀어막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엔비디아에 대한 주가도 오늘 투심도 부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지금 이제 주목하고 있는 건 내일 장 마감한 후에 이제 나오게 될 엔비디아의 실적입니다. 이렇게 미국의 경기 둔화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 엔비디아가 과연 이를 넘어설 수 있는 실적을 보여주면서 다시 투심을 끌어올릴 수 있을지, 아니면 확실한 경기 둔화의 시그널을 보여주게 되면서 이제 전체적인 조정장을 맞이하게 될지 시장이 긴장하면서 오늘 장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모든 소식을 담아서 내일 밤 열한 시 생방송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